아, 근데 저런 개발은 정말 많은 분들한테 유용한.
하마터면 선보이지 못할 뻔했는데 참 다행이네요.
아, 어, 우리 차 딱 나오면은 주행 성능 이렇게 하시듯이.
예, 기본적으로 전진, 후진 시험을 주로 하고요. 그리고 이제 회전 반경 시험을 합니다.
어,
와.
좁은 범위 내에서도 자유롭게 회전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
오.
그렇죠.
되도록이면 적은 반경에서 회전할 수 있도록 회전 반경 시험을 합니다. 예, 올라오세요.
아, 굉장히 각도가 높은 오르막인데도 수월하게 올라오네요.
예, 올라올 때 어때요?
아주 힘이 좋습니다.
괜찮아요?
네.
좀 감동적이다, 뭔가.
네, 잘 됐어요. 예, 지금은 언덕 주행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.
이제는 한숨 쉬시지 않으셔도 되잖아요. 저런 언덕을 보면서.
여기도 무난히 올라갈 수
그러게요.
음.
있는지를 체크하는 모타 성능 언덕 주행 시험입니다.
야, 수동 휠체어에 전동 보조 키트만 달아주면 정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네요.
불편하시겠지만 저희가 바로 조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뭐 고장이 나면 또 수리까지도 저렇게 바로 해주시는군요. 와.
지금 조절 높이가 안 맞아서 조절 좀 해주셨으면.
아, 네. 알겠습니다.
잘 좀 고쳐주세요.
휠체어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팔과 손이
네.
지금 다 완료됐으니까 불편한 점 없는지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?
되어주는 좋은 아이디어네요.
아유.
예전엔 저 정도 턱이면요, 그 휠체어가 못 올라가요.
음.
그래서 앞바퀴를 들거나 저는 평소에 돌아가요. 이렇게 여기 뺑 돌아서 평평한 길로 가요.
아.
그래서 이런 길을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게 건너가요.
어, 그러니까.
너무 삶이 달라졌죠.
네.
너무 좋다.
그리고 속도도 훨씬 빨라져서 시간도 뭔가 좀 더 단축하실 수 있을 것
지하철.
아, 기존에 제가 지하철을 타고 다녔을 때 이렇게 꽉 차 있을 때 사람들이 그래서 못 내린 적이 있어요.
같아요.
근데 여기는 조그만 공간에서도 이렇게 도니까는 아직까지 이렇게 밀려서 그 다음 주에 못 내린 적은 없었어요.
아. 그러니까 회전 공간이 크게 필요가 없군요.
네.
많이.
오르막도 이렇게 가뿐하게 올라가고요.
음.
아, 여기가 은근 높아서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시지만 수동 휠체어는 못 올라와요.
예전에는 못 올라오셨던 거예요?
네, 못 올라왔었어요. 그래서 세 번 왔다가 그냥 평지만 돌다가 내려갔어요.
아.
그래서 오늘 처음 올라온 거예요.
아, 여기는
다음에 조금 더 날씨 풀리고 경치 좋을 때, 아니, 그 파릇파릇 있을 때 그때 또 와야 되겠어요.
그래요. 야외 활동하실 때 아주 수월하겠네요.
활동 반경이 넓어지다 보니까 느껴지는 감동이 또 더 많고요.
음.
장애인들도 혼자서 능동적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.
멋있네요.
신청 단계에서는 개별 기업들의 맞춤형 일 대일 상담 그리고 컨설팅 지원을 통해 편리하고 신속하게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.
음.
특히 기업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책임보험 가입 비용의 오십 퍼센트, 실증 테스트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
음.